우리나라를 비롯해 38개 나라 정부 대표와 14개 국제기구가 참석한 우크라이나 재건회의가 스위스에서 시작됐습니다. 21세기의 전쟁이라고? 거짓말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2월 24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건데요. 국제평화와 안전을 유지하기 위해 공동이익을 위한 경우 이외에는 무력을 사용하지 아니한다는 UN 헌장 전문의 규정을 위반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이후 각종 국제기구가 팔을 걷어붙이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죠. 이쯤에서 궁금해지지 않나요? 과연 국제기구는 무엇일까요? 정확한 대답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속 시원한 번역기 돌려드리겠습니다. 국제기구란 주권을 가진 두 개 이상 나라의 조약으로 만든 국제협력단체예요. 전쟁보다는 화합과 평화, 모두가 함께 잘 살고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출발했고 땅땅땅 국제법을 갖습니다. 덕분에 국제 분쟁을 조정하고 국가 간 협력을 높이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UN, 국제연합인데요. 이 역사를 이야기하자면 1차 세계대전 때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름 그대로 유럽과 아프리카, 동서남아시아까지 세계 전체에서 전쟁이 벌어지면서 모든 국가가 피해를 입었어요. 1920년 승전국인 영국과 프랑스 대표가 스위스 제네바에서 만납니다. 전쟁 후유증을 온몸으로 겪고 나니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었죠. 우리 앞으로는 이러지 말고 피스! 평화롭게 갈등을 해결하자 국제연맹을 만들어요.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를 두고 크고 작은 국제 분쟁을 해결했죠. 그런데도 2차 세계대전은 일어나고 맙니다. 사상자만 1억 명이 넘었죠. 세계가 다시 쑥대밭이 됐어요. 더 강력한 평화유지 기구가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1945년 10월 24일 국제연합 UN이 탄생합니다. 창립국은 51개였지만 지금은 193개국으로 늘어났죠. 목표는 크게 네 가지예요. 세계 평화, 나라 간 친근하게 발전시키기, 경제적 어려움을 돕고 기아 질병 등 지구촌 문제 해결하기, 전 세계 모든 국가가 국제연합 활동 목표에 참여하도록 격려하기. 국제연합을 상징하는 기는 올리브 가지가 세계를 감싼 모습인데요. 여기서 올리브 가지는 평화를 상징합니다. 지구방위대라 할 수 있는 UN은 우리나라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어요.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이 쳐들어오면서 6.25 전쟁이 시작됐죠. 갑자기 당한 터라 한국군은 부산 지역까지 후퇴했어요. 이렇게 끝나나 싶을 때 지원군이 나타납니다. 바로 UN군이죠. 16개국에서 군대를, 6개국에서 의료부대를 보내줬어요. 그 수를 합하면 거의 100만 명이 됐습니다. 그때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그 마음을 기리며 1950년부터 75년까지는 10월 24일 UN의 날이 공휴일이었어요. 빨간 날 소중한데 혹시 다시 부활시킬 생각은 없는지. 우리나라는 1991년 제46차 UN 총회 때 회원국이 됐는데요. 남한과 북한이 동시에 가입했습니다. 영화 모가디슈는 이때의 이야기를 담고 있죠.
마이크 테스트. 이제 경제적으로 특성화된 국제기구를 소개합니다. 1차 세계대전은 폐허와 함께 1920년 세계 대공황을 가져오고 나라에선 헬리콥터 머니를 뿌려요. 없는 일자리도 만들어줍니다. 그걸로 부족하면 이런 생각하겠죠. 외국에서 들어오는 물건에 관세를 확 높일까? 그런데 상대 국가도 관세를 높여버리면요. Oh my God! GATT! 그런 혼란을 막기 위해 1947년 스위스 제네바에서 미국을 비롯한 23개국이 국제무역협정을 맺습니다. 그게 바로 GATT! 제네바 관세협정이라고도 하죠. 우리나라는 1967년 4월 14일 가입을 했습니다. 무역 장벽과 관세를 낮추자가 포인트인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규칙 아닌가요? GATT는 지금의 WTO, 세계무역기구가 됩니다. 과거엔 총칼을 든 전쟁이었지만 지금은 무역이 곧 전쟁이죠. GATT는 무역의 국가의 개입이나 국가적 차별 없이 자유롭게 무역을 할 수 있게 보장하자는 거죠. 나 관세 얼마로 하고 싶은데 해도 될까를 다른 국가 모두에게 물어봐야 했어요. 그 과정을 라운드라고 합니다. GATT 창설 후 8번의 라운드가 있었고 지역이나 유명인 이름을 땁니다. 그중 1994년 우루과이 라운드가 가장 유명하죠. 저보다 조금 윗세대라면 대부분 기억할 거예요. 농산물 수입 소식에 우리 농민들이 엄청나게 반대를 했죠. 120여 나라가 1986년 9월부터 장장 7년간 밀고 당기면서 치열하게 협상한 우루과이 라운드는 무려 8년이나 흐른 1993년 12월 15일 타결됐는데요. 이때 너무 진을 뺀 탓에 좀 더 협상을 수월하게 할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GATT는 국제협정 협의 정도라 사법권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아, 몰라 몰라 나 안 지켜! 라며 드러눕는 경우도 생기죠. 그래서 1995년 1월 1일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을 모두 갖춘 국제기구 WTO가 출범합니다. GATT의 75개 회원국과 유럽 공동체 회원국은 WTO의 창립 회원국이 됐고요. 기존 GATT 회원국이었던 나머지 52개 국가들도 모두 WTO에 가입을 했습니다. GATT는 상품에 관한 무역만 다뤘는데 WTO는 농업, 섬유, 의류, 서비스, 지적재산권 등도 포함해요. 전 세계 무역량의 97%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WTO와는 사이다 에피소드도 있었는데 2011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기억하시죠? 거기 음식을 어떻게 먹어요? 2013년 우리나라는 후쿠시마 주변 수산물 수입을 금지했습니다. 그러자 2015년 일본이 WTO에 한국이 수입을 거부한다며 소송을 걸었죠. 1심에서는 한국이 패소합니다. 이대로 확정된다면 우리는 후쿠시마산 수산물을 먹어야만 하는 거예요. 하지만 2019년 4월 11일 수산물 자체의 방사능 수치뿐 아니라 수산물을 둘러싼 생태와 환경을 고려해야 한다는 방향의 전략으로 WTO 무역재판에서 사상 최초로 1심 결과를 뒤집어 버립니다. 덕분에 우리의 식탁을 지킬 수 있게 됐죠.
실질적인 돈을 쥐고 있는 국제기구도 있어요. 국제통화기금 IMF와 세계은행, 영어론 월드뱅크입니다. IMF와 월드뱅크, 이 둘은 어떻게 다를까요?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미국 뉴햄프셔주 브레튼우즈라는 도시에서 국제적인 협정이 체결돼요. 도시 이름을 따 브레튼우즈 협정이라 부릅니다. 화폐 외에 모든 나라에서 공통적으로 귀하게 취급하는 금과 미국 달러를 일정하게 교환하는 규칙을 만든 거죠. 자세히 알고 싶다면 여기 링크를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협정을 잘 지키고 안전하게 운영하기 위해 만든 국제기구가 IMF와 세계은행인 거죠. 사실 이름에 답이 있어요. 국제통화기금은 통화 전문이고요. 세계은행은 돈, 자금 전문입니다. IMF는 세계 화폐 시스템이 안정적이도록 환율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잘못되면 나라가 부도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생긴 나라가 있으면 IMF는 먼저 통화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지 살피고 문제가 있다면 즉각 개입해 문제를 해결하려 하죠. 즉, 환율의 불안정으로 달러가 부족해진 나라에 단기로 달러를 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빌려준 달러를 돌려받기 위해 그 나라의 경제정책에 개입하게 되죠. 1997년 IMF 사태가 바로 그 예예요. 세계은행은 원래 제2차 세계대전 때 피해를 본 국가를 지원하기 위해 만든 기관인데 개발도상국이나 빈곤한 국가의 경제개발, 빈곤 퇴치, 교육, 환경 등의 분야에 자금을 지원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경우 IMF와 달리 장기로 돈을 빌려주죠. 우리나라도 과거 세계은행의 지원을 받아 아파트도 건설하고 다양한 개발 사업을 했어요. 모든 국제기구가 UN처럼 전 세계를 아우르는 것은 아닙니다. 지리적으로 가까운 나라끼리 뭉친 지역기구도 있어요. 최근 우크라이나가 전쟁 속에서 EU 회원국 후보지에 오르면서 화제가 됐죠. 유럽연합, EU는 초국가기구로 국가 위에 존재하는 기구인 셈이고요. 브뤼셀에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국기도 있어요. 12개의 노란 별이 파란 바탕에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 별의 수는 회원국의 수를 의미하진 않아요. 그저 완벽함을 의미하죠. 국가도 있습니다. 베토벤 교향곡 9번에 나오는 환희의 송가예요. 프리드리히 본 실러가 쓴 시에 곡을 붙인 겁니다. 내용은 모든 인간은 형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유럽 통합은 2차 세계대전의 충격과 피해에서 출발합니다. 창설 멤버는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벨기에, 네덜란드, 룩셈부르크 6개 국가였고요. 1993년 유럽연합 EU라는 이름으로 유럽의 정치, 경제 통합에 나섭니다. 현재는 27개의 회원국이 있는데요. 각자 사용하는 통화도, 언어도 다르니 같이 성장하기가 좀 어려웠겠죠? 그래서 1999년 두둥 유로화를 EU의 단일 화폐로 규정합니다. 덕분에 환율 안정은 물론 EU 국가 간 사이가 더 끈끈해졌습니다. EU 회원국 국민들은 회원국 어느 곳이나 정착해서 일을 할 수 있어요.
비자나 취업 허가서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솅겐 조약으로 통제나 검사 없이 자유롭게 국경도 왔다 갔다 합니다. 지역기구를 나누는 경계는 딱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멀리 떨어진 나라들이 같은 지역기구에 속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APEC을 들 수 있어요. 1989년 아시아 태평양 지역국가 간 경제, 사회, 문화를 협력하자는 취지입니다. 우리나라와 뉴질랜드, 말레이시아, 미국, 브루나이, 싱가포르, 호주, 인도네시아, 캐나다, 태국, 필리핀, 일본이 창설했고요. 현재 아시아, 유럽, 오세아니아, 아메리카 대륙에 걸쳐 총 21개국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태평양이 한가운데 있는 세계 지도를 로고로 만들었고 본사는 싱가포르에 있어요. APEC 회원국들은 1997년 아시아 경제위기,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로 인한 보건과 경제위기도 잘 극복하며 강인한 DNA를 보이고 있죠. 세계 인구의 40%, GDP의 52%, 교역량의 45%를 차지하는 세계 최대의 지역협력체로 매년 정상회의를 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05년에 부산에서 제13차 정상회의를 개최했는데 2025년 다시 한번 의장국으로서 역할을 다할 예정입니다. 프라이빗, 제한된 소수 회원국으로만 구성된 국제기구도 있습니다. 바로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입니다. 경제가 발전한 나라만 가입할 수 있어 선진국 클럽이란 별명도 있어요. 경제성장, 금융안정, 무역 확대를 위해 1961년에 설립을 했고요. 경제를 성장시키기 위한 방법을 논의하고 개발도상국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유럽과 북미의 20개국이 OECD의 창립 회원국이었습니다. 1964년 일본이 가입하면서 서구 중심의 지리적 한계를 넘었고 1996년에 우리나라도 29번째 회원국이 됐습니다. 현재 OECD에는 38개의 국가가 정회원으로 참여하고 있죠. 특히 우리나라는 2010년도부터 OECD 개발원조위원회 회원국으로 활동하는데요. 1950년 6.25 전쟁 이후 계속 원조를 받다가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된 거죠. 최근까지도 OECD 회원국 중 경제성장률 1위라니 국뽕 한 사발 해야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국제기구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분류했다는 겁니다. 선진국은 단순히 소득이 높은 나라를 의미하진 않아요. 세계 2위 GDP를 자랑하는 중국도 오일머니로 1인당 GDP가 세계 최상위권인 카타르나 아랍에미리트도 선진국에 끼워주지 않거든요. 삶의 질까지 두루두루 살피고 결정합니다. 더 놀라운 건 우리나라는 20세기 중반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이렇게 크게 성장한 나라는 우리나라뿐이죠. 대한민국 국민임의 자부심을 갖고 세계 모두가 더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데 노력해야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지금까지 국제기구 이게 머니였습니다.